자, 여러분들, 이번에 할 직업은 아그니입니다. 아그니는 최근에 밸런스 패치를 크게 받아가지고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쉴드 이펙트가 살짝 뭔가 바뀌었죠? 평소처럼 소환수? 아그니가 일단 큰 변경점, 특수 없이도 이게 다 나가요. 강아지랑 라바 웨이브랑 이런 게 다 나갑니다. 자, 일단 몰아. 됐어. 그리고 저 쉴드 게이지 차는 거 봐봐요. 20초면 꽉 찹니다. 되게 금방 차요. 그리고 이거 뺑뺑이 도는 거 있잖아? 7번까지 가능해요. 7번. 그리고 이게 원래는 활성화되면, 뭐야, 이거 깨지는 거 똑같네. 더럽게 빨리 깨지네. 아무튼 저거 쉴드 활성화되면 댐감 90%가 10초 동안 적용되는 게 아니라 3초 동안 immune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데미지 봐봐. 아무리 4분기 이후에 내가 데미지를 좀 더 맞췄다 해도 패치 전이랑 확실히 차이가 심하지 않아요? 되게 많이 세졌어. 그리고 여기에다 쉴드 붙었어요. 그래서 흡수도 나옵니다. 야, 근데 탱킹 똥인 건 똑같다. <laughs> ARP 너무 잘 녹는 거 아니야? ARP 잘 녹는 건 바뀌지가 않았어. 그냥 순간적으로 버틸 수 있는 그런 건가? 아니지. 아, 그래. 3초짜리 immune. 끝. 그거 빼고 볼 거 없어. 왜? 금방 녹잖아. 그래도 확실히 세긴 하다. 아, 그리고 인페르노가 immune기였잖아요. immune기에서 속박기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속 감소 붙었어요. 그래서 kiting을 할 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곤 하는데, 얘가 kiting? 어우, 야, 그 와중에 쉴드량 봐봐. 800만. 쉴드량도 늘었죠?
이게 속박이 의외로 쓸만한 것 같아. 아그니 공격 범위가 생각보다 긴 편이에요. 생각보다 긴 편이라서 저 속박기 의외로 쓸만해. 그래가지고 속박 건 다음에 프리 딜하는 형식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주력기들 쿨 줄어드니 좋은 듯? 맞아. 쿨 타임이 전체적으로 감소되다 보니까 쿨 돌리는 것도 뭔가가 자연스럽게 다 돌아가요. <clears throat> ARP 활성화되고 데미지 봐라? 이제 ARP가 저거 금방금방 활성화되기 때문에 ARP 신경 쓰면서 막 데미지 안 넣어도 돼요. ARP 활성화되면 쉴드도 쉴드인데 데미지도 오르잖아요? 와, 이게 근데 체감상으로는 20초보다도 빨리 도는 것 같다? 뭔가 체감상으로는 그래. 그리고 인피니티 이거 터진 다음에 설치기 소환되는 거 있잖아요? 저것도 데미지 올랐어요. 오, 근데 생각보다 좋아서 놀랐다. 기간제잔상 7억에 사면 손해냐고요? 전 시세는 몰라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인페르노가 첫타 슬로우 뭐 그런 거 없이 풀타 슬로우야. 아니 뭐냐, 풀타 속박이야. 풀타 속박. 맞은 애들 다 속박이에요. 다단이티인데 맞은 애들 다 속박. 와, 진짜 좋다. 저 속박기가 핵심인 것 같아요. 지금 아그니 util의 핵심이 저 속박. 딜이 세지니 안전한 것보다요, ARP가 자주 활성화되고 쉴드기가 생겼고 속박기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쿨 타임도 좀 더 잘 돌릴 수 있어서 주력기들을 좀 더 자주 쓰고. 이제는 더 이상 아그니 기피 직업 아닌 것 같은데요? 되게 좋아. 그리고 ARP 활성화될 때 데미지가 올라가고 사라지면 데미지 없어지잖아요. 이제 그런 것도 금방금방 커버되고. 카일론?
이거 봐봐, 데미지 더 세. 속박! 와, 이거 풀타 속박이니까 애들 접근을 못하는 거 봐봐. 참고로 풀타 속박기는 가지고 있는 직업 없습니다. 풀타 속박기 자체가 얘가 처음이에요. 다들 첫타 속박 아니면 사용하자마자 뭐 그때만 속박 이런 거거든? 얘는 풀타 속박이야 그냥. 다른 건 모르겠고 진짜 속박이 핵심이야. 속박이. 얘 util은 속박이 핵심이고요. 데미지는 ARP가 자주 활성화되는 거, 그리고 스킬들 데미지 늘어나고 특수 안 써도 라바 하운드나 라바 웨이브 나가는 거. 그니까 아그니 리뉴얼이야 거의. <laughs> 너무 좋아졌어. 야, 거모보다 얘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아니다, 그건 에반가? 게다가 뭐 슬로우도 있어. 잘 봐? 얘들은 경직 모션이 없어가지고 좀 상대하기 까다롭잖아요. 잘 봐? 속박, 슬로우, 흡수, 속박, 슬로우, 흡수, 속박, 뒤로 빠지고 슬로우. 근데 실수하면 이렇게 팍 따는 거예요. 흡수, 뒤로 빠져서 속박, 때리고 슬로우. 의외로 속박이랑 슬로우 이거 자주 쓰면 kiting도 돼. 와, 이 속박이 풀타 속박인 줄 몰랐어요. 풀타 속박이면 개사기지. 그러니까 다른 건 모르겠고요. 풀타 속박이 진짜 내가 계속 말하고 있잖아. 풀타 속박이 지금 핵심이야. 아니, 패치 내용에는 풀타 속박 이야기가 없었거든. 그 와중에 데미지 봐라? 검호 영상 찍었을 때 있잖아. 지금 검호 영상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검호 영상보다 이게 먼저 올라가긴 할 텐데, 제가 검호 영상 한 번 찍었을 때 그때가 이거보다 데미지 안 나오지 않았냐?
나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그때가 지금보다 데미지 안 나왔지 않았어요? 보스전 특화캐가 일반전도 저리 좋으면 사기 아님? 그니까 너무 좋아. 지금 보스 지배력 몇 포냐? 25.6? 정령석을 강화 안 해서 그런가? 확실히 그렇게까지 높은 편은 아니야. 그래도 뭐 일반 지배력보단 높죠? 내가 얘 룬 어떻게 했었지? 속박! 와, 진짜 점업들이 다 속박되는 거 진짜. 와, 감탄이 절로 나온다. 증폭제. 와, 내가 아그니를 하면서 이렇게 좋다고 평가할지는 몰랐네. 아그니를 하면서 이렇게 좋다고 평가할 날이 올 줄 몰랐어. 얘 룬 어떻게 됐더라? 룬에 지배력 없구나. 룬에 지배력 없는데 보스 지배력이 25%. 정령석 7강인데 25%. 자, 애들 상대해볼게. 속박. <laughs> 얘들 거의 다 속박돼. 아니, 속박기 진짜 어이가 없네? 레전드로 버텨봐. 와, 야. 아무리 그래도 그래, 탱은 아무리 커버됐다 해도 별로다. 탱이 좋진 않아. 아! 부정 없네? 부정 10개 사왔어요. 그리고 지금 ARP 활성화된 상태거든요? 지배력 봐봐. ARP가 지배력 올려줘요. 보스 지배력 35.6%. 6%? 아, 6% 먹고 싶다. 아무튼 36.5%. 다 잡았다. 그 다음엔 여기 내려오시고, 아, 참고로 나락의 방 저 혼란 거는 거 있잖아요. 저거 판정 너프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거 잘 안 맞습니다. 속박. 저거 혼란 너프 잘한 것 같아.
자, 이제 몰죠? 현재까지 아그니 후기요? 탱킹 별로지만 UTL이랑 딜이 확실히 좋아요. 탱킹은 아직도 별로야. 그래서 util을 이용하면서 kiting을 해야 돼요. 어쩌다 보니까 kiting 직업 됐어요. 참고로 얘 기간틱 쪽에 있던 스턴 다 사라져가지고 스턴으로 인한 플레이는 불가능해졌어요. 아그니가 라피어 보스전에서 좋을 것 같다고요? 그것까진 모르겠다. 아, 실수! 라피어가 워낙 세가지고. 참고로 이거 스킬 하나 빼고 라바웨이브랑 그 라바하운드 나가는 거 확률 50%예요. 니들은 왜 거기 있냐? 애들 잡으면 뭐 다음 맵 열리겠지? 흡수! 역시 흡수는 금방 풀려. 됐다. 다음 맵. 초월 뭐부터 찍는 게 좋냐고요? 탱킹은 데미지 감소, 딜이라면 그 맨 오른쪽에 있는 것들. 뭐 님 타입에 맞는 걸로 찍어요. 야, 진짜. 옛날에는 쟤들이 계속 접근해와가지고 kiting도 힘들었거든? 근데 이제는 이 속박이랑 슬로우가 있으니까, 특히 속박이 있으니까 kiting 할만해졌어요. 와, 진짜. 아그니가 kiting이 할만해지는 시기가 오다니, 진짜. 연말이라 그런가? 이번 년 마지막 날이라 그런, 아니 마지막 달이라 그런가? 되게 패치를 잘해줬어. 속박이다 이거.
아! 속박 진짜 계속 걸려! 탈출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나 왜 카일룸 있었는데 안 썼지? 왜 안 썼니? 뭐 이건 내 실수네. 그리고 생존 본능. 참고로 얘 생본 효과는 무기공입니다. 무기공 100%. 참고로 여기까지가 15분이에요. 시간 봐. 옛날에 그 시간 느리게 나왔던 그 아그니 맞습니까? 그 아그니 맞습니까 진짜? 얘 40분 정도 나왔었지? 테나는 몇 분 나왔냐고요? 걔도 다시 찍어야 돼요. 너무 옛날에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비교할 게 못 돼요. 그러게 아그니 인식순위 29위네? 야, 아래서 세 번째야. 야, 패치 전에 아래서 세 번째던 인식 과연 이제는 어떻게 될까? 와, 아래서 세 번째 성능이 이렇게 됐다고? 직업 참 대단해졌어. 다모라 카일룸 있어. 근데 이거 흡수가 ARP보다 우선순위가 높네? 그럼 ARP 있을 때 흡수 써가지고 ARP를 좀 보호하는 역할도 될 수 있겠다. 그러네. 패치 후 아그니요? 좋아요. 데미지도 세고요. 탱킹은 별로지만 그걸 이제 kiting으로 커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kiting 꿈도 못 꾸는 직업이었는데 이제는 속박 덕분에 kiting이 가능해요. 그리고 속박이 끝났다? 슬로우를 걸어. 속박기 쿨 타임? 길지도 않아. 그리고 속박? 모든 타격이 다 속박이야.
아그니 해보세요. 지금이 딱이에요. 지금이 아그니 하기 딱 좋은 시기예요. 이거 미션 아니에요. 체험 영상 찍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익시온 위치렉이죠? 방금 죽을 뻔. 다시 속박. 속박! 아니 다른 건 모르겠고 아까부터 내가 몇 번이나 말한지 모르겠는데요. 속박 개사기야. 핵심적인 문제점은 개선이 덜 된 거 맞아요. 애초에 얘 핵심적인 문제점이 ARP잖아요. ARP 사라졌을 때가 너무 종이장이다라는 문제점은 그대로인데 직업 스타일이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탱킹을 하는 직업이 아니야. 막 가만히 서서 말뚝딜하는 직업이 더 이상 아니에요. 얘는 속박 걸고 슬로우 걸고 kiting하는 직업이에요. 흡수는 ARP를 보호하는 역할이고 되게 직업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참고로 지금 쿨감이 몇 퍼인 줄 알아요? 30.5%예요. 여기서 쿨감이 더 늘어나봐. 여기에다가 타격시 쿨감까지 더 있어봐요. 저 룬에 타격시 쿨감이 있던가? 있네요. 아, 있어가지고 좀 자주 쓰는 거였구나. 타격시 쿨감이 있어요. 수완수 사망 감사해요. 사라진 지 좀 됐었구나. 야, 근데 지금 2딜인데 보스 지배력이 높잖아. 보스 잡는 속도 어떨까? 다음 큐 안 뜬다고요? 전직회? 채널 변경해봐요. 채널 변경하면 나올 거예요. 됐다. 얘는 안 잡아도 되겠지?
채널 변경 계속했는데도 안 돼요? 님 튜토리얼 퀘스트랑 시나리오 퀘스트 합쳐서 5개인지 확인해보세요. 만약에 5개라면 몇 개 깨봐요. ARP 10초로 해주지? 근데 직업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20초가 나은 것 같아요. 10초보다는. 이젠 더 이상 얘가 탱킹하는 직업이 아니에요. 탱킹하는 직업이면 이게 ARP가 개선이 돼야 되는데, 아니, 핵심적인 문제 ARP 그대로야. 근데 직업 스타일이 바뀌어서 상관이 없어졌어요. 혼란 뭐야? 배팅 올인하는 게 낫냐고요? 매일 접속할 거면 올인해야죠. 아! 너무 막했다. 이거 봐봐. 너무 막하면 죽어요. 감사해요. 오케이. 해결됐으면 됐어요. 너무 막하지만 않으면 돼. 근데 얘 영상 설마 30분 안에 끝내는 건 아니겠지? 지금 23분째거든? 설마 보스가 7분 안에 끝나겠냐? 설마? 아그니 레전드 처음 봐요? 뭐 아그니 유저 자체가 많지 않으니까. 이번에 복귀했는데 뭘 하는 게 좋을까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게임은 즐기려고 하는 거지 뭐 남에게 보여주려 하는 거 아니잖아요. 즐길 만한 직업을 하세요. 와우. 진짜 되나? 역시 탱킹은 고자다. 이건 확실해. 탱킹 고자야. 아그니 경직면역 좋냐고요? 별로. ARP일 때만 경직면역 돼요. 그거 빼곤 이거. 이름 뭐였더라? 기간틱 러쉬.
와, 야, 피 까이는 거 뭐야 이거? 보스 특화 직업? <laughs> 와, 보스 특화 직업? 벌써 3페이지? 여러분들 피 까이는 거 보이십니까? 3페이지예요 지금. 자, ARP 다시 활성화됐다. 데미지 상승한 거 봐라. 와, 내가 부캐하면서 이렇게 보스 피 빨리 까인 거 진짜 악마 말고는 못 봤지 않았나? 악마 말고 이 정도로 빨리 까인 직업 또 있었나요? 나 카일룸 왜 눌렀지? 실수로 눌렀나? 습관인가? ARP 다시 활성화돼봐라. 넌 녹는다. 생각해보니까 콜라 소모량도 많지 않네? 콜라도 그렇게까지 많이 안 썼어요. kiting 덕분인가? 표류도시는 무한회랑에서 맵 눌러봐요. 거기 있어요. 지금까지 27분대? 이거 진짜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자, ARP 활성화. 악마랑 비교하면 어떤 거 같냐고요? 아니, 그 개사기 직업이랑 비교하지 마시고요. 그냥 얘 단일만으로 봤을 때는 전 개인적으로 얘 사기 직업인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하게 사기 직업인 건 아닌데 상위 직업 중 하나는 맞다고 생각해요. 와, 이거 아그니 유저들 참고 참고 계속 참았는데 결국에서 밑을 보네? 와, 아그니 유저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았어요. 와, 진짜. 결국에는 30분 안에 깨네요. 총평! 탱킹은 아직도 별론데 직업 스타일이 kiting으로 바뀌었습니다. 속박 개사기했다가 슬로우까지 걸면서 하면 이 직업 자체가 kiting이 안 되는 직업이라도 kiting이 어떻게든 돼버립니다. 게다가 데미지가 많이 늘었어요. 특수에 의존하는 딜링? 그거 사라졌습니다. 특수 쓰고 나오는 라바 하운드랑 라바 웨이브가 기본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그니 전 상위권이라 생각합니다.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아그니 여태까지 좀 그랬다? 지금은 하셔도 됩니다.